낮부터는 봄에 한 발짝 다가서기 시작하겠습니다. 추위가 완전히 풀리는 건 아니지만 어제보다는 사, 오 도쯤 오르겠고요. 내일부터는 평
악의 인천이 악마들이 산다 해가지고. 인천에? 네. 언제서부터?
지금 수림이랑 태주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있어요. 일단 여기를 저 신혼집으로 쓰죠.
금녀야! 야, 금녀!
누구세요?
아니 여보.
아, 문도 안 잠그고 있어.
잠긴 줄 알았는데.
언니가 나가면 되지.
문, 문도 안 잠그고 뭘 진짜 있어. 가만히 있잖아.
목살이가
야, 금녀야, 집안 꼴이 왜 이러냐? 아유, 너 밥은 먹고 사냐? 어쩐지 요즘 교회도 안 오더라고. 세상에, 아이고,
이게 일이야요.
아이고,
나도
아유, 청소 좀 하고 살아.
뭐 한다고 치워.
아이고,
나도
아이고, 청소하고 살아야지. 이걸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내가 왔잖아.
식구도 없고 누가 있다고 청소를 해?
내가 왔잖아. 아이고, 집안에 사람 천지야. 누가 있기는 뭐 누가 있어.
누가, 누가 있다고 사람 천지래.
아이고, 이거 봐라. 아이고, 아이고, 사람 천지다. 야, 일어나봐. 얼른. 이거 봐, 이거 사람 천지. 얼른 일어나. 이것 좀 봐. 이게 다 누구냐? 이다 누구야?
요거는 첫째, 며느리, 손주들, 중국 가 살고, 요건 둘째, 사위.
어, 음, 어, 음, 음, 아,
얘네들은 애를 안 낳을 거래.
아이,
영국 가 살아.
음, 요건 아저씨네.
그렇지, 이거 우리 아저씨지.
금녀야.
응?
이렇게 죽은 남편 사진만 보고, 응? 외국 가서 사는 자식들, 손주들 사진만 보고, 텔레비전만 크게 켜놓고, 집안 청소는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어질러 놓고 집구석에만 이렇게 틀어박혀 있으면 어떤 좋냐?
좋고 나쁘고가 어딨어? 죽지 못해 사는 거지.
사는 데까지는 행복하게 살아야지 죽지 못해 살면 어떡하냐.
누가 있다고 좋다고 살아.
내가 있잖아. 이제 친구랑 놀자?
뭐하고 놀어?
야, 놀 거 많아야. 복지관 가면 노래도 부르고 콜라 타거나 춤도 추고 얼마나 많은데.
거기 가봐야 다 모르는 사람들이고 나 안 가서.
야! 이렇게 두루나만 있으니까 모르는 사람이지. 집을 나가봐. 그러면 친구가 많이 생겨. 어디를 가야 내가 몇 시에 일어나야지. 그러면 그 시간에 일어나게 되고, 또 나가려면 밥 먹어야지. 그러면 밥 먹게 되고, 그렇게 사는 거야. 어서 일어나.
싫어. 나가려면 씻고 옷 입고 귀찮아.
야, 오늘 복지관에 노래 수업하는 날이야. 우리 가서 신나게 노래 부르고, 응? 춤도 추고 그러자. 어?
그런데 취미 없어. 너 나가.
야, 나도 집에 가면 아무도 없어, 야. 자식들 다 시집장가 보내고 남편 죽고 작년에 나도 우울증 걸려서 병원 가 치료받았어. 너도 이러다가는 병원 가게 생겼어. 얼른 옷 입고 복지관 같이 가자.
귀찮아.
일어나.
머리도 엉망이고.
일어나. 아이고, 일어나. 어서 일어나.
아, 귀찮아. 머리도 엉망이고.
야, 그렇게 두루너만 있으면 당연히 머리가 엉망이지.
아유, 아유.
그렇게 있는데 머리가 좋을 리가 없지. 자, 내가 머리를 해줄 테니까. 자, 봐. 그렇게 하고 두루너만 있으니까 머리가 엉망 아니여. 아이고. 그러니까 나가야 머리도 잘하고 나가는 거라고. 집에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왜 이래 귀찮게.
귀찮다면서 넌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 테니까 나만 따라 나서기만 해. 어떠냐? 괜찮냐?
손도 쭈글쭈글하고 창피해.
아이고, 당연히 쭈글쭈글하지. 우리 나이가 있는데. 그래서 나도 이거 샀어. 하면은 아주 손에 주름이 싹 없어지더라고.
요거 봐라. 요거 봐. 요. 주름 다 없어졌지? 음, 금녀야. 너 이름이 왜 금녀니?
할아버지가 더 이상 딸 나면 안 된다고, 여자는 안 된다고, 그 말끔 계집녀. 그래서 금녀지.
그래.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말라고 그래도 너는 세상에 나왔잖아.
<laughs> 그러네.
너 애들 키우느라고 어떤 일들을 했니?
삭바느질도 하고 풀빵 장사도 하고 공사장 미장도 하고 공장도 다니고 우유 배달도 했어.
응. 아. 아휴, 그렇게 고생고생하면서 애들 학교는 어디까지?
아들내미는 대학교 보냈고 딸내미는 고등학교 보냈고 고등학교도 인천여상이야.
오, 어, 아, 오, 그래서 걔네들 다 잘 살지?
최고로 좋은 학교였어. 잘 살지. 저기 외국 가 살지만.
오, 그래, 다 외국 나가서 살아서 네가 많이 이뤘구나. 아저씨는?
어?
네 남편은 어땠어?
우리 아저씨도 고생 많이 했지.
어,
젊어서는 저 부두에서 일하고 건설 현장에서 노동하고 사십 넘어서는 사우디에 갔다 오고 가게 차려서 열심히 장사하고 아이엠에프 때 장사 다 망해갖고 다시 노동하고 그러다가는 암이 걸려서 얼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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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그랬구나. 아유, 아유,
아프다 갔는지.
아유, 그랬구나.
음.
아유, 그랬구나. 아유, 그렇게 고생한 아저씨를 네가 병수발 잘해가지고 그래도, 응? 편안하게 보냈잖아.
그렇지, 나도 고생 많이 했지. 응.
너는 아저씨랑 아이들한테 할 거 다 한 거야.
그러니 이제 내가 뭐하고 살아? 집에나 있지.
아니야, 집에 있으면 안 돼. 이제부터는 우리가 정말 재밌게 잘 살아야 돼. 왜? 우리 나이 칠십이야. 앞으로 어떤 날보다 오늘이 가장 젊은 나이야. 그러니까 우리 하루하루 즐겁게 살자. 남은 인생이 아깝잖아요. 그러면 너를 예쁘게 해가지고 내가 오늘 나가야 돼. 그지? 그러면은 좋은데. 아이고 우리 금녀 예쁘다. 아이고.
어, 우리 엄마같이 말을 하네. <laughs>
그래, 내가 오늘 네 엄마 한다. 금녀야, 내가 어저께 백화점을 갔어야 그랬는데, 아이고 무슨 이게 글쎄 원 플러스 원이란다. 이게 얼마나 좋냐? 그래서 내가 너하고 같이 입으려고 샀어.
거짓말. 이거 모양이 다른데.
<laughs> 그래, 거짓말이다. 내가 너 꼬셔서 데리고 나가려고 거짓말까지 하는 거야. 왜 거짓말하냐? 우리 나이 지금 어? 이렇게 지구석에만 있으면은 인생 끝나. 치매도 오고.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앞으로 신나게 나가서 놀면서 어? 즐겁게 살자. 그래야지. 근데 그 잠바가 있잖냐? 봄이 다 와가지고 내가 좀 얇아도 그냥 샀어. 안 추울까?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지?
응.
그럼 우리 응? 오늘부터 나가서 즐겁게 살자. 오늘 어디 갈까? 오늘 우리 콜라텍 가자. 너 무슨 노래 좋아하냐?
여자 일생이지.
그거 좋지.
참을 수가 없도록.
없도록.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